토트넘 탈출은 과학이다. 탈트넘에서 우승을 경험한 육 인. 일. 키어런 트리피어. 스페인 라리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적 후 라리가 리그 우승. 이. 에릭 라멜라. 스페인 라리가 세비야 이적 후 유로파 우승, 자신의 프로 커리어 첫 우승. 삼. 탕기 은돔벨레. 나폴리 임대 이적 후 삼십삼 년 만에 나폴리 세리에 A리그 우승. 사. 크리스티안 에릭센. 인터밀란 이적 후 세리에 A리그 우승, 유럽 오 대 리그 첫 우승. 오. 카일 워커. 맨체스터 시티 이적 후 프리미어리그 에프에이컵, 이에프엘컵, 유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우승. 트레블 성공, 유에프에이 슈퍼컵 우승. 육. 루카 모드리치. 레알 마드리드 이적 후 스페인 라리가 리그 챔스 삼 연패. 무수히 많은 트로피와 트레블 성공, 발롱도르 수상. 이외에도 스물한 명의 선수가 우승을 경험했으며 포체티노, 무리뉴, 누누 산투 감독들 또한 탈트넘 후 바로 우승하게 되었다. 역시 탈트넘은 과학이다.